네, 안녕하세요. 3월 22일 라디오금천 뉴스라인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금천구가 지금 예견했던 건강돌봄 재난지원금 5만원, 1인당 5만원을 지급을 시작합니다. 4월 4일부터 이제 온라인 신청을 받기 시작하는데요. 일단 기존에 뭐 주택 수급이나 아니면은 차상위 또는 아니면은 기초생활수급자 같은 경우는 3월 18일부터 일단 선제적으로 기존에 쓰던 통장으로 지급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분들은 이제 수급자나 이런 분들은 그렇게 받았고, 일단 일반 주민들 같은 경우는 일단 4월 4일부터 접수를 받는데요. 어떤 분들이 대상이냐? 2월 25일 기준으로 해서 금천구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분들의 하나입니다. 하지만 우리 내국인뿐만 아니라 외국인이죠. 외국인 체류 자격 갖고 있는 영주권 갖고 있는 분, 아니면 결혼 이민자, 그러니까 F5, F6 이런 비자를 갖고 있는 분들도 모두 신청이 대상됩니다. 그래서 1인당 5만 원이니까 4인 가족을 하게 되면 20만 원이 지급되는 겁니다. 그래서 받을 수가 있고요. 일단은 신청을 하면 7일 이내에 지급하는 거를 지금 원칙을 하고 있고, 계좌이체만 가능합니다. 이게 현금으로 주고받지 않습니다. 일단 온라인 신청 방법은 일단 4월 4일 9시부터 신청이 가능합니다. 신청이 가능하고 세대주, 세대원 모두 가능하고요. 5월 6일까지 이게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온라인 본인 인증을 하셔야 되는 거고, 그리고 요일제로 좀 접수를 받습니다. 보시면 여기 위에 보시면 월화수목금 해서 생년월일 끝자리, 그래서 출생 연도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고요. 월요일 날은 1, 6, 그리고 화요일 날은 2, 7 이렇게 해가지고 금요일 날은 5, 0으로 끝나는 출생연도를 가신 분들 신청하시면 되고요. 주말에는 모든 구민이 신청이 가능하니까 아마 이것도 한 1, 2주 지나면, 한 1주 정도 지나면 좀 여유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또 이렇게 진행된다는 점 알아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현장 접수, 온라인으로 내가 못한다 하신 분들은 현장 접수하시면 되는데, 그리고 동주민센터로 방문하시면 됩니다. 근데 날짜가 4월 4일이 아니라 좀 늦춥니다. 4월 18일부터 5월 6일까지 신청을 할 수가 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첫 주, 1주간은 요거 출생 연도에 따라서 5부제로 진행한다는 점 꼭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가 좀 이렇게 거동이 어렵다, 내가 혼자 움직일 수 어렵다 하는 분들은 찾아가는 신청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동주민센터에 전화하면 찾아와서 이게 신청 방법 서류도 다 챙기고 하니까 동주민센터에 전화하시면 이것이 가능하는 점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서 얘기했듯이 3월 18일 날은 기존의 취약계층 연금을 받는 분들, 뭐 주택연금이든 아니면 장애인연금이든 기초연금이든 이렇게 받는 수급 대상자 같은 경우는 지금 3월 18일 지난 금요일이죠. 아마 일단 선지급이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급된다는 점이 있는데, 일단 재난지원과 관련해서 논란이 있습니다. 저희가 한번 지난번에 알려도 드렸는데, 지난 2월 달에 이게 총 예산이 120억이 추경으로 잡혔습니다. 이 추경 잡히었는데, 왜 재난지원금 지급에 대해서는 여야가 모두 동의했습니다. 민주당과 국민의힘, 국민의당 모두 동의했는데 왜 이 선거 국면에서 이걸 하느냐. 그래서 대선도 지나고 그리고 지방선거도 6월 1일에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방선거 끝나고 다음 구청장이 어떤 국민의 마음을 아우르는 차원으로 지급해라 라고 국민의힘에서는 많이 욕을 했죠. 하지만 민주당은 이게 적절한 시기다라고, 왜냐하면 이게 건강돌봄 재난지원금이라서 이거 자가키트 이런 구매 비용이 부담이 된다. 왜냐하면 일주일에 뭐 두세 번 하는 사람도 있고 매일 해야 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부담되기 때문에 해야 된다라는 주장이 있었습니다. 또 이런 충돌이 있었지만 일단은 지급하는 걸로 진행이 됐습니다. 하여튼 이것이 어떻게 여론으로 형성될 건지는 이후 선거에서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3월 16일 주택정비사업 주민설명회가 금천구청 대강당에서 진행이 됐습니다. 한 150명 정도가 이렇게 사진처럼 참여를 했는데요. 저희 뉴스라인 팀은 카메라를 들고 우리가 이런 주택사회 사업 설명 같은 경우는 참 복잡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정리해서 알려드린 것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직접 통으로 이거를 녹화해서 유튜브로 안내를 해드리려고 했는데 금천구청에서 촬영이 안 된다 라고 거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왜 안 되냐? 그러니까 서울시에서 대외비 요청이 있었다. 아니, 주민 설명하는데 무슨 대외비가 있느냐? 하니까 부동산 투기 우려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참, 이게 그러면 이거를 설명회를 왜 하나? 라는 좀 이런 다시 질문을 드렸더니 하여튼 서울시에서 이제 요청이 있었다고 합니다. 서울시에서 여기서 얘기되는 모아주택이나 모아타운 관련돼서 용적률, 종상향 이런 문제들이 부동산 투기에 우려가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해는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같이 가신 분들이 헛걸음하고 돌아왔는데 우리 국민들에게 이런 소식을 전해드리는 게 참 저희로서는 상당히 즐겁고 일인데 하지 못해서 아쉽다고 생각됩니다. 하여튼 담당자를 통한 내용에 따르면 일단 금천구는 작년에 이 정부가 이사 대책을 발표했죠. 부동산 관련해서. 그래서 그 다음에 4월 29일 시흥 3, 4, 5동이 가로주택 선도지구로 발표가 됩니다. 그리고 6월, 5월, 6월 때도 3개 동에 걸쳐서 설명회를 진행하죠. 근데 설명회는 발표가 됐지만 이런 지침이 하나도 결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정해진 건 없다 라고 결론은 그렇죠. 그래서 구는 관리구역 지정과 관리계획을 작년 말에 발표하려고 용역 중이다라고 계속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작년 말경에 그래서 언제 발표하느냐라고 물어보니까 연기됐다. 올해 말에 다시 이걸 발표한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연기되냐 하여튼 이런 좀 고민이 좀 있는데요. 아무튼 그런 게 좀 있습니다. 그리고 오세훈 서울시장이 작년 6월 달에 당선이 됐죠. 보궐선거가 있어서 당선이 된 이후에 서울시의 주택 이런 정비에 관련해서 상당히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새롭게 만들어진 단어가 이 모아주택, 그리고 모아타운이 좀 새롭게 부상되고 있는데, 지금 여기 시흥 3, 4, 5동의 요 선도지구를 요즘 모아주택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모아주택으로 블록별로 나누고 주택을 하고 이 블록들을 모아 있는 곳을 모아타운이라고 지금 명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도 좀 바뀌고 있는 과정인데요. 하여튼 그래서 이날 설명에도 서울시가 와서 설명을 좀 한 걸로 알고 있고, 서울시는 이거를 구별로 이거를 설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왜 공개하지 않았냐 하면은 일단은 서울시 오세훈 시장이 당선된 다음에 이 층수 제한을 없앤다, 뭐 용적률을 높여준다, 이걸 종상향을 한다. 그러니까 뭐 1종에서 2종으로, 2종에서 3종으로 해서 종이 상향되면 이게 용적률과 층수가 이렇게 늘어나죠. 그래서 한다라고 했는데 아직 제도적 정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날 설명회에서도 제도적 정비가 완비되지 않아서 이런 방향으로 진행된다라고만 알렸지 이렇게 이렇다라고 확실히 얘기하지 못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일단 서울시는 새로운 가로주택 정비 그 심의 기준을 원래 발표를 하려고 했는데 이것도 이제 4월로 연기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대선이 있었고 3월 달에, 그리고 6월 달에 지방선거가 있는데 이 선거를 앞두고는 이런 설명회를 구가 개최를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 사이 약 2주간의 텀이 있는데 그 사이에 날짜를 잡아 진행한 게 지난 3월 15일, 16일 설명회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일단 추가적 설명회는 지방선거 이후에나 그리고 모든 이런 심의 기준이나 이런 것이 발표된 이후에 좀 더 설명 가능하겠다라고 좀 발표를 했습니다. 하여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 뉴스라인 팀 같은 경우는 부동산 투기의 위험이 있다고 하지만 여기 계신 분들 150명 분들에게만 한정된 정보가 간 것이고, 또 따라서 그럼 이분들이 들은 얘기, 이분들이 거기서 개인 개인 스마트폰을 촬영한 내용들을 또 대외적으로 배포할 수도 있고 알릴 수도 있는 건데 이것을 부동산 투기 혐의가 있다 하면서 촬영을 하지 못한 거는 좀 상당히 유감스러운 일이다 생각하고, 이런 정보들은 오히려 구가 더 적극적으로 나서서 유튜브 생중계를 해주거나 어떤 이런 동영상을 볼 수 있도록 좀 해야 되지 않겠는가 생각이 좀 듭니다. 당일 배포된 자료는 건 있었거든요. 자료는 있지만 그거는 모아주택이나 가로주택 정비사업의 기본적 개념을 설명한 것이지 이런 변화되는 주택 정비사업에 대해서 주민들에게 알기 쉽게 설명하는 내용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는 앞으로 좀 구가 좀 적극적인 행정을 펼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더불어 한 소식이 더 있는데요. 구가 이런 주거정비에 관련해서 주거정비 지원센터를 신설했습니다. 기존 같은 경우는 도시계획과와 주택과가 이 가로주택 정비 사업을 이렇게 이원화했습니다. 그래서 3, 4, 5동 이 선도지구는 도시계획과, 그리고 나머지는 주택가, 이렇게 양쪽으로 구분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참 저도 이렇게 취재할 때 이렇게 하면은 이거는 주택가로 얘기하시고 이거는 지금 도시계획과로 얘기해서 상당히 좀 혼란스럽기는 있었는데, 일단 요거를 치는 과정을 3월 1일 날 진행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직 편성은 이제 진행이 됐고 과는 유지되는데 그 주택 정비 관련해서만 이렇게 신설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엇이 바뀌었냐 물어보니까 일단은 주택정비 컨설팅 자문단을 구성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정비 사업 내에 전문가로 좀 구성이 됐고요. 그래서 이분들이 무엇을 해주냐?
정비사업의 종류별 법령과 기준을 안내를 하고, 그러니까 주민들이 우리 이런 거 좀 안내해 주세요 그러면은 자문단이 와서 그거를 설명해 준다고 합니다. 조합 설립, 뭐 시공자 선정 절차, 그리고 사업 시행계획 작성법, 그리고 조합 운영, 분양 신청 이런 여러 가지 추진 방법들에 대해서 안내를 해준다고 하니까 가로주택 정비사업이 요즘 워낙 다양하게 많이 있어서 좀 궁금하신 분들은 이 주택가랑 문의하시면 또 이런 자문단과 연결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그래서 주거정비 사업에 좀 더 좀 신속하게 상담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여기가 금빛공원이죠. 시흥 일동에 있는 조감도인데요. 지난 3월 18일 금빛공원 열린광장 조성 주민설명회가 시흥 일동 주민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이렇게 딱 보면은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죠. 저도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현장에서 발표된 내용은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저 위쪽이 지금 금화로 시흥 이쪽에서 시흥 사거리에서 시흥 이동 주민센터가 시흥 이동으로 가는 거죠. 그리고 이쪽은 지금 주택가 건물, 삼각지 끝쪽이 지금 놀이터 공원입니다. 그래서 지금 원래 여기 북카페로 되어 있죠. 북카페 여기가 지금 돔이 형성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돔을 없애고 거기에 북카페를 만들고 구름마당을 이렇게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구름마당 같은 경우는 지하주차장과 구름마당을 이렇게 쭉 수직으로 연결하는 타워를 설치해서 자연형 놀이터를 좀 만들겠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 지금 은행마당이죠. 노란색 이쪽 삼각지점에 지금 컨테이너 박스가 하나 있습니다. 자율방범인데 컨테이너 박스인데 이게 불법입니다. 왜냐하면 거치물이거든요. 이게 도도에 그런 거를 불법적으로 설치할 수가 없는데, 하여튼 이런 것을 좀 없애고 북카페도 놓고 전시공간도 넣는 그런 공간을 좀 만든다고 하고요. 그리고 조경을 활용해서 휴게공간을 좀 많이 넓힌다고 합니다. 거기가 공원이 아니라 문화 시설로 아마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 돔으로 해서 야외 공연 전문 그런 공연을 했는데, 거기서 목만 하면 주변에 워낙 주택가가 바로 민접해 있고 이게 실외 공연장이다 보니까 이게 소음, 그죠? 음악 스피커 소음이 바로 전달되기 때문에 주민 민원이 상당히 심했던 곳입니다. 그래서 공연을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그런 좀 공간이 좀 됐던 거죠. 처음 설계부터 잘못되지 않아 생각하는데 이거를 좀 이렇게 다시 재조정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설명회가 있었다는 점. 그래서 지금도 많은 주민들이 그쪽 이용하고 있는데 약간 안쪽이 좀 어둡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특히 저녁에 가면은 3, 3, 5 모여서 좀 약간 술을 드시거나 약주를 드시는 분이 좀 많이 계시기도 하는데 외부와 약간 이렇게 차단이 되는 그런 지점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좀 그런 부분들도 좀 앞으로 좀 개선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번엔 시흥 이동의 금동초등학교, 백성초등학교에 구름다리가 올해 안에 설치된다고 합니다. 그것도 저희가 작년에 한번 좀 말씀드린 게 있는데 이 건물이 금동초등학교입니다. 그리고 여기 끝에 끝지점, 이쪽 끝지점이 여기 말, 길을 따라서 원래는 시흥 이동 그 벽산아파트로 갑니다. 지금 벽산아파트하고 청소년 수련관에 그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데, 그 벽산아파트의 청소년 수련 오가는 길이 금동초등학교 바로 요 길이죠. S자로 가는 이 가파른 길을 이용하지 않으면 밑에까지 시흥이동 주민센터까지 삥 돌아 거의 C자 형태로 돌아서 갈 수밖에 없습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 지금 이쪽 청소년수련관 앞에 있는 탑스빌, 그리고 밑에 있는 그쪽에 있는 학생들이, 초등학생들이 이 금동초등학교를 가기 위해서 너무나 높은 오르막길에 올라가야 된다. 너무 힘들다. 지금 교문을 지나서도 약 한 100m 정도의 오르막길에 올라야 됩니다. 중간에 올라가는 길이 없고 이 S자를 지나서 정문까지 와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학생들도 너무 지각률이 높고 힘들고 또 주민들도 힘들기 때문에 역으로 쉽게 오르락내리락 할 수 있게 지금 이렇게 새롭게 생기는 거 있죠. 여기가 바로 그 엘리베이터입니다. 수직형 엘리베이터를 통해서 구름 사다리를 정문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만드는 그런 과정인데요. 올해 12월에 개통하겠다면서 좀 발표를 했는데요. 일단 15인승 수직 엘리베이터를 좀 만들고, 그리고 56m짜리 보행 데크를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총 예산은 31억이고요. 이거는 그 최초 제안자가 서울시가 공모사업을 했고, 어떤 공모사업이냐? 구릉지 이동 편의 개선 사업이 필요한 곳이 어디냐라고 공모사업을 했고, 여기에 주민들이 이렇게 공모를 했습니다. 그 주민들은 금동초등 학부모 모임이었죠. 시흥골 뚜벅이라는 모임에서 이런 그 불편, 통학의 불편, 그리고 주민들의 불편 사항을 좀 얘기를 했는데, 좀 논란이 된 지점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뭐냐면 서울시 교육청이 돈을 투여하죠. 서울시가 투여하는데, 여기 엘리베이터가 서는 자리는 그 금동초등학교 땅입니다. 그런데 이 데크가 지나가서 데크가 설치되는 끝쪽에 설치되는 거는 이게 학교 부지가 아니라 아파트 부지입니다. 그러니까 아파트 부지에 공공 돈을 투여해서 구름다리를 만드는 것에 대해서 적절성 논란이 좀 있긴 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그 부분이 잘 해결된 것 같고 올 한 해 설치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만약에 되면 좀 많은 주민들이 좀 편하게 청소년 수련관과 등학교 길을 좀 편하게 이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대형병원 많이 좀 얘기 주셨죠. 대형병원이 드디어 4월 2일 토요일입니다. 기공식을 갖는다고 합니다. 부영의료재단 좀 밝혔는데요. 4월 달에 기공식을 하고 5월 달 착공, 그리고 2026년 1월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기공식과 착공식이 4월 달과 5월 달, 6월 1일이 지방선거인데요. 다음 시기가 절묘합니다. 하여튼 규모는 지하 5층 그리고 지상 18층이고요. 809 병상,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그래서 심혈관 센터, 소화기 센터, 여성센터 등 전문 진료센터하고 보건 관련된 시설이 들어오는데요. 일단은 조감도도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일단은 구청구와 우정의료재단은 지난 3월 14일 날 성공적인 종합병원 건립을 위한 업무협약을 좀 체결한 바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시권에 들어왔다라는 점 알려드리고 이렇게 진행된다는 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방선거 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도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는데요. 제8회 전국 동시지방선거가 6월 1일에 있습니다. 6월 1일에 있어서 지금 예비후보 등록 기간인데요. 일단은 대선 기간 전에는 지금 양당, 민주당과 국민의힘은 다 등록하지 않았습니다. 대선에 집중해라 라고 당 장침으로 양당했기 때문에 그때는 무소속 2명, 정의당 1명, 또 3명만 등록했는데요. 딱 3월 9일 대선이 끝나고 3월 10일부터 국민의힘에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등록을 했습니다. 일단은 구청장 후보인데요. 금천구청장 후보, 국민의힘이 2명이 좀 예비후보 등록했습니다. 강구덕, 오봉수, 저 두 분이 사실 한 분은 민주당에 있다가 총선 과정에서 탈당을 했고 국민의힘으로 좀 입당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 분은 계속해서 국민의힘으로 정당을 유지했는데요. 일단 두 분의 경력은 상당히 비슷합니다. 구의원을 다 했었고, 구의원을 바탕으로 해서 시의원도 했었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구청장까지 양당에서 다 이렇게 후보로 나오셨긴 했었습니다. 물론 한 분은 예비후보였죠. 어떤 본선에는 하지 못했지만 아무튼 그런 비슷한 경력을 갖고 있는 두 분이 좀 붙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열심히 활동하고 있고 사무실도 다 냈습니다. 시의원은 지금 그 제1선거구 가산동, 독산 1, 2, 3, 4동의 선거구만 지금 등록이 됐습니다. 이 선거구는 아직 아무도 등록되지 않았는데요. 국민의힘의 이경옥, 구의원과 이름이 똑같습니다. 동명이인이죠. 국민의힘의 이경옥 지금 예비후보가 등록되어 있는데요. 대표 약력으로는 현재 남부 실버 요양원센터의 원장을 좀 재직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그런 부분에 활동해왔고, 특이하게 전과가 한 건이 있습니다. 그리고 무소속의 조화훈 씨가 지금 등록되어 있고요. 만 69세로 되어 있습니다. 좀 2월 달에 등록해서 좀 오랫동안 좀 활동해 있고요. 이제 구의원인데요. 구의원 일단은 가선거구, 나선거구 살펴보겠습니다. 가선거구에는 일단 한 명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고영찬, 국민의힘의 고영찬 예비후보가 등록되어 있고 만 29세입니다. 20대입니다. 그래서 좀 상당히 젊고 지금 CTX에 아주 크게 현수막을 내걸었습니다. 여기 선거구에는 국민의힘의 박창길 구의원이 좀 있습니다. 여기에서 아직 좀 등록하지 않았고요. 나선거구는 지금 3명이 등록되어 있습니다. 국민의힘에서 2명, 그리고 정의당에서 1명 되어 있는데요. 국민의힘의 이동복, 그리고 정순기 지금 예비후보가 각각 70세, 72세로 지금 등록되어 있는데요. 이분들 같은 경우도 사실 구의원을 많이 좀 출마를 좀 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좀 출마를 하신 경험이 좀 있고, 지금 요 선거구에는 민주당이 2명 있고 국민의힘이 1명 있습니다. 민주당의 김용술, 이경옥 의원이 있고요. 국민의당의 김영섭 의원이 삼선 의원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만만치 않은데 여기에 지금 두 분의 후보가 등록되어 있고요. 같은 선거구에 김정우, 지금 정의당이죠. 정의당 김정우 후보가 2월부터 등록해서 좀 활동을 했습니다. 이분도 만 35세로 좀 30대 지금 젊은 좀 청년 후보입니다. 그래서 여기 나선거구는 3인 선거구입니다. 3인 선거구이기 때문에 좀 경쟁도 치열하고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시흥동 쪽으로 왔는데요. 이제 다선거구입니다. 다선거구는 시흥 1동과 4동이죠. 그래서 현재는 민주당은 백승건 의원이 있고요. 국민의힘은 조은영 이제 후보가 지금 의원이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국민의힘에 지금 2명이 나왔는데요. 장규관 그리고 이현재 후보가 각각 등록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또 국힘에 지금 의원이 있는데 하게 되면 3명이 좀 이렇게 병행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경쟁할 것 같아서 경쟁이 좀 셀 것 같습니다. 하여튼 여기에도 있고, 지금 라선거구는 지금 양당이 아무도 좀 등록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그 민주당은 그 류명기, 그리고 국민의힘은 윤영희 의원이 좀 여기서 지금 현직 의원으로 활동하고 있고요. 여기에 지금 무소속의 신철호 후보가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지금 3선 도전이죠. 3선이 아니라 세 번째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특이하게 지금 전과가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2건이 있고요. 신철호 무소속 같은 경우는 8건의 전과가 있습니다. 하여튼 일단 서서히 민주당 같은 경우는 지금 비대위가 좀 중앙당에 약간 내용이 좀 있죠. 그래서 내용이 정리되면 지금 선거 관련해서 후보자들이 자료들을 접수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아마도 한 1, 2주가 지나면 모두 다 등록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이제 금천구 소식인데요. 금천구가 중대재해처벌법이 통과가 됐죠. 그래서 2월 28일 시행 한 달이 됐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아서 점검회를 진행을 했는데요. 때는 금천구는 작년에 이거는 시행에 앞서서 일단은 행정지원과 내에 산업재해 안전팀을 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좀 전체적으로 총괄을 진행하고 있고, 또 안전도시과에도 중대시민재해 분야 담당 인력을 좀 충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중대재해 예방에 대해서 종합적인 계획을 좀 수립하고 있는데요. 일단 올해 같은 경우도 1월 달에는 일단은 직원 대상으로 해서 교육 실시했고, 2월 달에도 또 전 직원 대상으로 또 영상 교육을 실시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4월 달에는 또 이제 조례를 만드는데 금천구 산업재해 예방 및 노동안전보건 지원 조례를 공포 시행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앞으로도 산업재해 안전팀을 주축으로 해서 이런 관리감독을 철저히 하겠다 하는데, 공사 현장의 부분에 대해서 민간 공사 현장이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제 관급공사도 많이 있죠. 동주민센터나 아니면 어떤 체육관이든 이렇게 만드는 곳도 많이 있는데, 여기에 앞으로 좀 이런 산업관리나 안전관리에 철저히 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청년들에게 미취업 청년 취업 장려금 지원이 지금 접수가 돼 있는데요. 일단 3월 14일부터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5월 31일까지인데요. 일단 만 19세부터 34세 청년이고 졸업 후 2년입니다. 2년 이내에 고용보험 미가입자인데요. 가입되신 분들 중에서 주 26시간 또는 3개월 이하의 단기 근로자 분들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잘 따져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거는 또 현금으로 주진 않습니다. 지벨리 사랑 상품권 모바일로 하는 거죠. 제로페이로 결제하는 그건데, 이거 50만 원을 상당으로 지급한다고 합니다. 단 이런 대학원생이나 아니면 휴학생, 재학생, 그리고 군 복무자 실업급여 수급자는 지원 대상이 아니니까 그래서 주변에 좀 졸업했는데 좀 상당 기간 지금 취업하고 있지 못한다 한다면 이렇게 지원을 받아서 또 취업에 좀 바탕이 될 수 있는 그런 힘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그리고 최종 중요 학력이 뭐 중퇴, 제적, 수료, 졸업 다 가능합니다. 이게 뭐 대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상관이 없이 가능하니까 대학원까지 가능하니까 경과하지 않고 고용보험에 가입되지 않은 분들은 한번 꼭 문을 두드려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동차 그리고 이륜차 등록이 금천구가 이제 앞으로 통합해서 창구를 운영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3월 17일부터 지금 시범 사업을 하고 있고 4월 1일부터 전면 시행되는데요. 기존 같은 경우에는 뭐 자동차 등록, 신규 등록이나 이전, 뭐 변경 말소 이런 것이 이제 구분되어 있었는데 이제는 다 통합해서 한 창구에서 진행되는 겁니다. 그래서 창구는 여러 개지만 순서에 따라서 진행되는 것이지 이거는 뭐 신규는 일로 가고 뭐 말소는 일로 가고 저당은 절로 가고 이런 것이 아니라 앞으로는 통합으로 이거를 관리한다고 하니까 금천구청 이용할 때 한번 잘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올해 금천구의 자동차 대수는 총 90,400대라고 합니다. 이륜차는 11,315대가 등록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이제 다가오는 4월 5일이 식목일이죠. 식목일이 좀 땡겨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왜냐면 나무가 이렇게 증식을 하려면 3월 달이 제일 좋다라고 얘기하는데, 아무튼 3월 22일, 26일 제77회 식목일을 맞아서 지금 나무 심기 대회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전 11시 시흥 5동 성당 뒤에 임야에서 진행이 되는데요. 일단 이렇게 좀 우리도 개인적으로라도 나무 사서 주변에 공터나 아니면 산에 빈 곳이라도 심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요즘 봄이니까 이런 텃밭이나 나무 심기 이런 게 많이 나오는데요. 구에서 이런 상자 텃밭 1000세트 분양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총 센터인데 개인으로는 700세대, 그리고 단체는 300세대 되는데요. 상자, 그리고 여기 상자에 들어갈 흙, 그리고 거기에 심을 모종까지 해서 줍니다. 그래서 이게 약 4만 원대 정도는 되는데 이거를 8,000원, 한 세트당 8,000원에 자기 부담금을 내고 신청하시면 가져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직접 다 배달을 가정으로 금천구 내에는 배달을 해주고요. 3월 21일부터 금요일까지 25일까지 신청을 받으면 접수를 받아서 28일 날 선정되신 분들에게 이제 문자가 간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4월 달에 이거를 배달된다고 하니까 혹시 옥상이나 아니면은 베란다 아니면은 자기 주변에 이걸 받을 수 있다, 이거를 보관할 데가 있다 하시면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네, 금천구의 그 뮤지컬 센터가 지금 독산 1동에 지금 개관한 거 아시죠? 작년에 개관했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개관식 크게 하지 못해서 잘 모르시는 분도 계신데, 일단은 요 뮤지컬 센터에서 어른들을 위한 창작 뮤지컬을 운영하면서 참여자를 모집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3월 28일까지 접수를 하는데요. 3월 접수하시면 3월 31일 오디션 노래 한 곡을 부르는 오디션을 거쳐서 선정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50대에서 70대 성인이면 참여 대상이 가능하고요. 만약에 선정이 되면 일단은 매주 화요일, 목요일 4월, 5월, 4월, 6월까지 해서 이런 노래, 안무, 연기를 교육을 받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마지막 날 결과 발표를 하면서 공연을 좀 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이 이렇게 좀 은빛 스테이지 내 내 마음 17세라는 그 주제로 이런 창작 뮤지컬의 주인공이 되는 기회를 제공했고요. 좀 상담하시고 싶은 거는 뮤지컬 센터에 문의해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우리가 매해 청소년 뮤지컬 레미제라블을 해왔습니다. 여덟 번째, 코로나로 한 1년 정도 쉬었죠. 그래서 여덟 번째 공연을 했는데 보시면 이렇게 좀 연습하는 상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상영을 공연을 직접 한 것이 아니라 이거 3월 18일 날 이 공연을 촬영을 해서 촬영을 영상으로 영화처럼 보는 상영회를 3월 18일 날 두 번 걸쳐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후에 이제 유튜브로도 개방을 한다는데, 일단 작년에 11월 달에 청소년들을 좀 모아서 서울과 경기까지 모아서 심사를 통해서 배우 39명, 제작진 5명을 좀 선발했고요. 3개월 동안 연습해서 이렇게 좀 공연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 2월 25일, 26일 이틀간 공연한 걸 촬영을 해서 3월 18일 날 좀 보는 상영회를 좀 개최했는데요. 뮤지컬 센터가 만들어지면서 뮤지컬의 다양한 그러한 교육 그리고 참여 기회가 만들어지고 있으니까 금천구 주민들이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뉴스라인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뉴스라인은 라디오 금천과 마을신문 금천이 함께 만들고요. 저는 진행의 이성호, 기술에는 김호경, 신성순 PD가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